예, 안녕하세요. 크립토모어TV 대표입니다. 오늘 이제 코인 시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업비트 이제 비트코인, 그리고 지금 오늘 거래량은 XRP가 좀 많이 많습니다. 6,360억 정도 거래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많을 때는 하루에 한 1조에서 2조까지도 거래가 되는데, 항상 요새 작년 가을부터 시작해갖고 XRP가 가장 거래가 많이 되고 있죠. 그리고 나서 아크는 4,300억. 예, 스토리지는 약간 이제 밈코인, 잡코인입니다. 잡코인인데 지금 현재 2,700억 정도 거래되고 있어요. 오피셜 트럼프, 트럼프 코인이라 인기가 많죠. 아마 트럼프 코인은 당분간은 좀 잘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어찌됐든 뭐 트럼프라는 이제 name brand가 있는 코인이니까, 미국의 이제 대통령이 <laughs> 만든 코인인데 뭐 당연히 브랜드 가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반면에 거래량이 한 1,900억 정도, 보통 비트코인이 한 2, 3천억 정도 거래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더리움은 1,918억 정도 거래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제 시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암호화폐 오늘 이제 새벽부터 나온 그런 뉴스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제롬 파월이 이제 이 비트코인에 대한 좀 부정적인 입장이었다가 요새 좀 긍정적으로 이제 추세가 바뀌고 있어요. 제롬 파월이 어느 정도 그렇게 이제 긍정적으로 하게 되면 점점 이제 비트코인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의 이제 주정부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매집한다고 해갖고 계속해서 이제 뭐 22개 법안에서 발의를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거의 그 법안은 아마도 확실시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 주정부 22개 주에서 법안이 발의되게 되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33조, 미국 달러로 한 230억 달러 정도, 그 정도의 자금이 유입이 되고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파월 의장은 비트코인을 직접적인 미국 달러 경쟁자가 아닌 투기적 자산으로 이제 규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비트코인을 금과 유사한 가상자산이라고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물론 투기적 자산이라고 규정을 했지만 금과 비슷하다. 그러니까 투기적 자산이라고 인정을 하지만 금을 뜻한다는 거는 솔직히 뭐 상당한 가치가 있다. 금과 비슷하다. 이것만으로도 비트코인의 가격을 인정받았다고 볼 수 있죠. 예, 이제 비트코인의 24시간 거래량은 한 220억 달러를 돌파하며, 그래서 뭐 꾸준히 한 32조 정도? 220억이면 32조 정도?
그 정도로 이제 거래량이 있는 겁니다. 예, 지금 96,000달러에 거래되고 있죠. 그리고 페페코인이 매집세가 증가되고 있다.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수이 강세장 진입. 예, 골드만삭스는 임원이 그렇게 분석을 했어요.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까지 인정하겠는데 수이는 솔직히 뭐 이건 완전 잡코인인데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Making the videos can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의 8,000달러, 솔라나가 900달러, 수이가 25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이제 아브라 CEO 빌 바하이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암호화폐 전문가들은 코인에 대해 긍정적으로 반응을 많이 해요. XRP에 대해서 1000% 가능성을 이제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은 XRP는 1000% 못 가요. 당분간은요. 예. 그럼 3만원입니다. 3만원이면 시가총액, 지금도 리플이 시가총액이 이더리움이랑 맞먹는데 이더리움 다음인데 1000% 가면은 뭐 비트코인 가격 정도 되는 거죠. 비트코인보다 더 가는 거죠. 이더리움은 3,300달러를 간 걸로 지금 예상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더리움이 400만 원이면 좀 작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Making the videos can be
예, 이더리움의 단기 강세를 예상하고 있으며 3,300달러까지 급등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고 이더리움이 대칭 삼각형을 패턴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거는 유명하죠? 이더리움 대칭 삼각형 패턴 한번 볼까요? 이더리움 대칭 삼각형. 이게 달봉 보면 월봉 보면 조금 나오죠? 대칭 삼각형. 그래서 이제 평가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20% 정도는 더 올라야 돌파를 할 거다. 그리고 3,300불 정도 돼서 이제 도달할 거.
Working
그러니까 20% 정도 더 오른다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you can convert mistakes. With over 1,000 conversions.
그리고 텍사스 비트코인 준비금 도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주정부 차원에서는 이제 비트코인을 만약 매집하게 되면 그 ETF 상장하는 것 이상으로 그런 큰 자금이 들어올 걸로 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에는 상당한 호재입니다. 미국 텍사스 상원의 주정부는 댄 패트릭 부지사가 상원 40대 우선 법안 중 하나로 지정했습니다. 유투데이는 최근 개정된 법안에 따라 시가총액 500억 달러 이상을 유지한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가 가능해졌으며 연간 5억 달러 매입 한도도 삭제되었다고 보도했다. 텍사스는 세계 최대 비트코인 채굴 허브 중 하나입니다.
넘버원 마케팅 프로그램 아일마케터를 소개.
예, 그렇게 평가받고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에서 원래 비트코인이 상당히 규모가 컸습니다. 근데 지금 미국 텍사스주로 많이 옮겼고 미국 쪽으로 채굴 회사들이 많이, 비트코인 채굴 회사들이 많이 갔어요. 왜냐하면 중국에서는 비트코인 채굴을 불법화를 시켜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연방 차원의 비트코인 준비금 도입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폴리마켓 데이터에 따르면 올해 안에 연방정부가 비트코인 준비금을 승인할 확률은 43%로 추산된다. 예, 전문가들은 이번 논의가 미국뿐 아니라 다른 국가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다. 아무튼 오늘도 비트코인에 대해서 뭐 긍정적인 그런 뉴스들이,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는 이제 3월 달에 언락을 이제 lock-up이 해제되는 시점인데 언락 해제 시점에 대해서 폭락을 하게 할 수도 있다. 그렇게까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금융 패러다임의 전환, 21가지 원칙을 공개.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이제 긍정적인 기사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사들을 보고 냉정하게 얘기해서 너무 맹신을 해서도 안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렇게 이제 밈코인 투자 안 한다는 그런 이제 인터넷 기업가도 있어요. 비니 랭힘이라고, 비니 링햄이 이제 인터넷 기업가인데 밈 투자를 안 하겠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랑 도지에 대해서 뭐 SEC에서 조사가 착수한다? 그닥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어쨌든 조사를 한다는 건 좋은 소식이 아니에요. 그 코인그래프는 그래서 계정에게 SEC의 문제점을 제보해달라고 요청했고 보도했다. 이제 한동안 리플 간 소송이 한 4년 동안 이어졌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결국은 리플한테 지금 굉장히 유리하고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다 라는 결론을 내려서 리플이 거의 70%는 승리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도지에 대해서 조사를 한다고 하니까 글쎄요, 이거 암호화폐 좋은 소식은 아닌데 얼마나 어떻게 조사를 할지, 어떻게 보면 또 도지가 더 상승할 수 있는 동력이 될 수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리플에 유리한 기사인데 스테이블 코인이 이더리움 성장 속도 추월한다. 리플 랠리 기대. 이제 리플이 랠리가 되면은 리플은 인기가 많기 때문에 아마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그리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되면은 테더를 위협하고 달러 코인들을 위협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스테이블 코인이 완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리플에도 굉장한 호재죠. 코인게이프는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업체 크립토퀀트의 보고서를 인용해 리플 달러가 초기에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성장했지만 지금은 리플 레저에서의 확산 속도가 더 빠르다고 분석했다. 예, 오늘 이제 뉴스들을 읽어보시면서 느낀 점은 역시 뭐 제가 이제 나중에 이런 중요한 내용들을 한 번 더 이렇게 PPT에다가 이제 언급을 할 건데 역시 긍정적인 뉴스들이 많습니다. 저도 이 내용들을 완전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올해 반감기 시작으로 인해서 내년, 아니 올해 가을까지는 계속해서 랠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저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일단 저희가 이제 뉴스 시황뿐 아니라 우리가 급등 코인이나 아니면은 코인에 대한 그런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저희가 이제 문자를 드리기 때문에 010-9892-3148로 이제 문자를 주시면은 더 훌륭한 이제 코인들을 언제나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또한 저희가 이제 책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문자로 구독 남겨주시고, 그리고 또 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 또 이제 책도 선물을 드리고 있으니까 뭐 문자로 구독 남겨주시고 또 연락을 서로 해서 코인에 대해서 보유 코인들 상담 받으시고, 그리고 크립토모어TV 이제 전문가가 또 연락하면 또 책에 대한 얘기도 언급을 해주십시오. 네, 필요하신 분들은 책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시황에 대해서는 뭐 더 말씀드릴 것도 많은데, 예, 일단 이런 좋은 소식들을 제가 오늘 또 얘기 드리는 게, 코인이 어쨌든 지금 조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반등을 하고 있는데 이게 완전 반등이라고 말씀은 솔직히 못 드리겠어요. 어느 정도 더 조정을 받을 거일 수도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조정을 많이 받았고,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조정을 덜 받았다고 보고 있고, 예, 비트코인이 조정을 더 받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알트코인들은 조정을 많이 받을 코인들이 아직까지는 좀 있습니다. XRP, 인기 많은 XRP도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조정을 더 받아야 어느 정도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네, 저는 한 3,000원 중반 정도까지 조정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2월 18일인데 코인 매매 하시는 분들도 늘 이제 조정에 대한 염려는 항상 하시고, 그렇게 네, 코인에 대해서 이제 매매를, 선물 같은 경우도 많이 하시는데 그런 것들도 저희가 선물 거래, 코인 선물 거래도 큰 도움 드리고 있고, 레버리지에 대한 부분도 솔직히 너무 10배까지도 너무 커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으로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한 3배나 뭐 3, 4배 정도까지는 써도 되는데 10배는 너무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코인 선물도 조금 조심하시고 이번 주도 성공 투자하시는 그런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늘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고, 또 좋은 소식 있으면 계속해서 유튜브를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시황, 아침 시황, 예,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